안녕하세요. 김성견 목사입니다. 오늘도 산돌 성경 읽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4장에서 16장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에서 아주 중요한 테마가 하나님의 나라 잔치입니다. 오늘 14, 15, 16장을 읽으면서도 잔치라는 테마를 생각하면서 읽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누가복음 14장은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쳐주신 이야기와 함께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안식일의 안식 그리고 치유, 이 두 가지는 하나님 나라 잔치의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하겠죠. 그리고 7절 이하에는 천국은 마치 초대받은 잔치에서 낮은 자리에 앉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시는데요. 낮은 자가 높아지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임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더불어서 하나님 나라는 가난한 자들, 몸 불편한 자들, 저는 자들, 맹인들을 초대하는 잔치와 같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나에게 받은 대로 갚을 수 없는 사람을 초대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하나님 나라 잔치에 초대받을 사람이 지금 여기서부터 누리는 천국 잔치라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 예수님은 큰 잔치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이 비유 속에 잔치를 거절한 사람들은 그 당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굉장히 친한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하나님의 초대를 거부한 사람들인 것이죠. 반면 예수님께서 지금 고치시고 초대하시고 변화시키시는 비천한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 나라에 초대받은 이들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뒤이어 예수님은 제자가 되는 길에 대해서 설명해 주셔요. 나를 따르는 데는 대가 지불이 반드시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27절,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구원은 예수님이 지불하셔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졌지만 값없이 받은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며 대가를 지불하는 제자의 삶은 결코 분리될 수 없습니다. 그 다음 누가복음 15장으로 넘어가면 그 유명한 잃은 양 비유 그리고 잃은 드라크마 비유가 나오죠. 하나님 나라는 훌륭하고 높으신 분들을 위한 잔치가 아닌 잃은 양 잃은 드라크마처럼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났다 회개하고 다시 돌아온 죄인들을 환대하고 기뻐하는 잔치와 같다고 말씀하시죠.
이어서 그 기쁨이 어떤 것인지, 그런 잔치를 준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떤지 아주 잘 보여주는 비유가 등장합니다. 바로 그 유명한 탕자의 비유입니다. 이 이야기가 탕자의 비유로 널리 알려져 있지만 굳이 제목을 붙인다면 두 아들을 둔 아버지의 비유라고 하는 것이 더 낫겠습니다. 멀쩡히 살아계신 아버지에게 재산을 먼저 요구하고 집 나가서 가진 돈을 모두 탕진한 둘째 아들만이 문제아가 아니라 아버지께 다 받아놓고도 아버지에 대한 존경과 예의를 눈꽃만큼도 보이지 않는 첫째 아들 역시 아버지에게는 잃어버린 자녀인 겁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 비유에서는 아버지에게 고통을 주고 있는 두 아들들을 향해서 아버지가 어떻게 인내하며 기다리며 끝까지 그 둘 다 품고 기쁨의 잔치로 초대하고 있는지 그 모습을 눈여겨봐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 비유 속의 아버지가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누가복음 16장에는 옳지 않은 청지기 비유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우선 이 비유 속 주인공은 옳지 않습니다. 주님이 옳지 않은 청지기라고 8절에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이 지혜롭다고 8절에 묘사가 되어 있어서 긍정적으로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원어로 보면 꾀가 많다, 똑똑하다 이런 정도의 단어입니다. 긍정적인 의미에서 지혜롭다고 말한 건 아니라고 봐야 돼요. 이 옳지 않은 청지기는 상대에게서 받을 보상을 계산하고 주인의 재산으로 부당하게 그 사람들에게 호의를 베풀었습니다. 이것은 옳지 않은 일이에요. 그럼에도 예수님이 이 비유를 통해서 주님의 제자들에게 강조하고 싶으신 것은 바로 빚을 탕감해주는 행동입니다. 9절에 보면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데, 불의의 재물은 쉽게 생각하면 세상 재물입니다. 우리가 일하고 버는 돈이죠. 그 돈을 어떻게 쓰면서 살 거냐? 예수님의 제자들은 친구를 사귀라는 거죠. 그런데 불의한 청지기처럼 내가 받을 거 계산하고 호의를 베푸는 그런 친구 사귐이 아니라 누가복음 14장에서 예수님께서 갚을 수 없는 가난한 자들을 잔치에 초대하라고 하신 말씀에 비추어 볼 때, 그 가르침의 맥락에서 볼 때 누가복음 16장 9절에 친구를 사귀라는 말은 갚을 능력이 없는 자들의 빚을 탕감해주고 그들에게 호의를 베풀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 잔치의 실천이죠. 그래서 10절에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11절 말씀처럼 불의한 재물에 충성하는 사람입니다. 불의한 재물, 세상 재물에 있어서, 경제 생활에 있어서 하나님께 충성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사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재물을 가지고 내 욕심만 채우는 것이 아니라 갚을 능력이 없는 자들에게 호의를 베풀며 섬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 잔치인 거죠. 뒤이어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죄를 밝히시면서 그들이 교만하다, 이혼을 빙자하여 간음죄를 저지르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16절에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구약 말씀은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며 요한의 때, 즉 예수님이 오심으로써 구약이 성취되었다는 걸 말씀하고 계셔요. 지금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서 사람마다, 즉 바리새파들이 제외시키던 가난한 자들, 죄인들 다 포함해서 모두 다 그리로 침입한다. 즉 누가복음 14장의 큰 잔치의 비유처럼 가난한 자, 저는 자, 안 못 보는 자들이 강권하여 잔치에 초대받아 들어온 것처럼 말이죠. 그 다음 그 유명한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가 나옵니다. 이 비유는 결코 부자는 지옥 가고 가난한 자는 천국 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19절에 이 부자의 모습, 자색옷, 베옷, 호화롭게 즐기는 모습, 이것은 그 당시 바리새인들 또는 제사장들이 누리던 삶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1등 할 것만 같았던 사람들이 정작 자기 자신만을 위해 잔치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자는 하나님 나라 잔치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할 사람들은 이 땅에서 비천한 자들을 잔치에 초대하며 환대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누가복음 14, 15, 16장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